자, 특대형 고등어인데요. 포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야, 여기 고흥도 폭우하고 장마권이라 굉장히 습도가 엄청 높아서 후덥지근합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여러분들 그 전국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 생선 반건조 이렇게 포장해 갖고 고등어, 삼치, 장어, 참돔, 조기 뭐 이런 식으로 작업해 갖고 지금 일일이 소포장해서 개별 포장으로 저희가 해서 이렇게 일일이 드시게끔 좋으시도록 이렇게 소포장을 다 일일이 하고 있습니다. 고등어고요. 여기도 고등어고 삼치가 오늘은 굉장히 좋네요. 물건도 굉장히 커서 사이즈도 좋고요. 가정에서 토막토막 내셔갖고 뭐 이렇게 졸여서 찜으로 해서 드셔도 좋고, 가족들끼리 요즘 저희 집도 다 방학이라 아이들이 전부 다 집에 있는데 이럴 때 장마철에 끄끄하기도 하고 습도가 높으니까 청양고추랑 햇양파랑 이렇게 썰으셔갖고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고등어도 고등어, 장어죠? 야, 장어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 큰 건 굉장히 큽니다. 자, 조기도 이런 식으로 개별로 드시기 좋게끔 소포장해서 요렇게 발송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삼치하고 고등어인데요. 검붉으름스름하니 빨간스름한 것이 고등어고 옆에 흰살 생선은 삼치입니다. 짠! 이렇게 보면은 조금 구별을 가시려나? 짠! 이제 구별이 가시죠? 삼치하고 고등어. 지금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지금 방학 기간이라 같이 이제 아이들하고 알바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식재료들 맛있게 해갖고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삼치하고 고등어였습니다. 자, 개별 포장을 이렇게 해서 갑오징어, 조기, 장어, 참돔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술안주라든가 이렇게 해갖고 써서 이렇게 지리로 끓여 드셔도 되고 숯불에다 구워갖고 이렇게 드셔도 되고요. 자, 갈치입니다. 갈치도 여러분 이렇게 소분해갖고 저희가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가정에서 해감만 하셔갖고 민물에다 자꾸 씻지 마시고요. 저희가 바닷물로 전부 다 세척해갖고 간을 해서 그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요. 자, 서대입니다. 이런 식으로 준비해갖고 다양한 어종 여러분들 드시기 편하시도록 드시고 싶으신 어종대로 이렇게 해갖고 좋아하시는 거 이렇게 해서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참돔, 갈치, 갑오징어, 조기, 민어. 야, 제가 최근에 이거 민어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생긴 건 못생겼는데 국물 맛이 끝내줍니다. 미역국 끓일 때 요럴 때 몸이 조금 찌뿌둥하거나 컨디션 안 좋을 때 요렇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조기입니다. 조기는 또 요런 식으로도 저희가 보내드리는데 가정에서 드시기에는 또 요런 식으로도 포장을 해서 해드리니까 편하신 대로 좋아하시는 어종대로 그렇게 구색을 갖춰서 준비를 하셔도 되고요. 가까운 지인분이나 친인척분이나 부모님한테 선물용으로 이렇게 드셔도 보내드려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장어입니다. 요즘철에 장마권 이런 습도 습할 때 기운도 없고 입맛도 없고 이럴 때 드시기 굉장히 좋아요. 그렇게 해갖고 맛있게 해갖고 생강채하고 풋고추랑 요즘 마늘이고 양파하고 장아찌 담으셔갖고 많이 드시잖아요. 그렇게 해갖고 들깻잎에다 한번 싸서 드셔보세요. 이 끄끄한 장마철에 스트레스 팍팍 날리시면서 시원하고 맛있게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